네, 안녕하세요. 중학교 1학년 학생 여러분. 저는 상강중학교 체육교사 조호민입니다. 이렇게 온라인으로 뵙게 돼서 반갑고요. 또 한편으로는 아쉽기도 하고요. 하지만 코로나가 워낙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선 온라인 개학부터 시작됐어요. 여러분들이 선생님 얼굴을 <laughs> 본 적도 없고 선생님도 여러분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. 그렇지만 우선 우리 목소리를 통해서 서로 조금씩 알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첫 수업으로 여러분 중학교 올라와서 체육 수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랑 관련된 것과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하는 오리엔테이션 성격의 수업으로 1차시 수업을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 이름은 지금 뭐라 그랬죠? 네, 조호민 선생님입니다. 여기 한번 제가 잘 써지진 않지만 마우스로 해서 쓸게요. 조호민 선생님. 아마 여러분들 집에 그 형 누나 언니 오빠 있는 친구들은 상강중학교 체육선생님 그럼 다 선생님 얘기할 겁니다. 다 알고 있었고요. 또 선생님 특성에 대해서도 다들 알고 있어요. 일단 뭐 다리가 짧다, 웃기다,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어요. 또 무섭기도 하다. 아마 대부분 다 얘기를 들으셨을 겁니다. 본 적은 없지만 다리가 실제로 굉장히 짧아요. <laughs> 여러분들하고 비슷합니다. 여러분 눈높이에 맞추기 위해서 다리가 더 이상 안 자랐어요. 자, 농담이고요. 우선 여러분들이 이제 등교를 하게 되면 학교에 여러분들 체육 시간에 이제 우선 첫 번째가 책이 필요하겠죠. 지금 여기 그림에 띄어져 있는 게 이제 이 교과서예요. 선생님이 요걸 띄워놓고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론 수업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탁구, 배드민턴, 뭐 오래 달리기, 축구 등등 여러 운동 종목들을 여러분 1, 2, 3학년 동안 선생님과 함께 같이 실기 운동도 많이 합니다. 한 학기당 한 3주에서 4주 정도는 교실에서 교과서를 갖고 진도를 나가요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도를 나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미리 지금 온라인 수업에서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. 교실 수업하고 거의 유사합니다. 선생님 왜 얼굴 안 나오게 합니까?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 있는데 그 선생님 이렇게 잘생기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보면 뭐 그렇게 기분이 썩 좋을 것 같지 않아요. 그래서 선생님이 우선 목소리만 통해서 여러분 좀 만나보는 거니까 이해 부탁드리고요. 요번 1차시 수업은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듯이 전체적으로 학교에서 여러분들 등교 계약했을 때 어떻게 수업되는지, 그 다음에 온라인 수업하는 방식 좀 여러분 차분하게 좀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고요. 또 2차시 두 번째 수업은 뭐 또 이따 또 선생님 설명할게요. 체육책을 이제 보시면 여러분 체육책 다 받았죠? 항상 이 온라인 수업할 때 체육책을 꼭 준비해서 수업을 들으셔야 됩니다. 학교 나중에 오시면은 다시 선생님이 또 이 수업을 하기가 시간이 맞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책을 통해서 하는 교실 수업은 여기 온라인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할 테니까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. 여기 차례 보시면 선생님하고 1학년 때 같이 하는 부분이 주로 이 건강 쪽이에요. 건강 쪽. 선생님하고 온라인을 통해서 주로 이 부분을 할 거고요. 실기 부분은 여러분 주로 이제 탁구를 할 겁니다. 1학기 때 탁구. 탁구가 어딨나요? 탁구 있죠, 탁구. 탁구. 그 다음에 우리가 육상에서 트랙 경기를 할 겁니다. 오래 달리기, 뭐 제자리 멀리뛰기, 팝스 측정했던 거 아시죠? 그 부분을 진행할 거예요. 그래서 크게 우리가 이론 부분과 실기 부분을 이렇게 나누어서 1학기 동안 진행할 겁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 뭐라고 해? 다음 시간부터 꼭 체육책을 준비해 주세요. 정확히는 다음 시간부터는 아니고요. 3차 시부터. 2차 시에는 선생님이 여러분들 너무 집에서 확진자들이 다 되셨어요. 살들이 많이 쪘죠? 줄넘기 운동 연습하라고 그 관련된 내용이 2차 시에 있어요. 그거 잘 들으시면 되고요. 일주일에 3번 줄넘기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차시, 3차 시부터는 꼭 체육책을 준비하셔야 돼요. 선생님이 체육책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수업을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이쪽 건강 부분, 우리 건강의 뜻이 뭔지, 체력이 뭔지, 왜 운동을 하는 게 건강해지는지, 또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을 설명할 겁니다. 잘 들으시면 되고요.
그 다음에 뭐 미리 말씀드리는 거지만 혹시 본인이 여러분 이제 등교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렇게 어디 몸이 좀 많이 아프다거나 약을 자주 먹는다거나 뭐 이유를 여하튼 체육 수업을, 실기 수업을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관련된 설문지도 아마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럴 때 여러분들 꼭 체크를 잘 해주셔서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세요. 선생님 체육 수업을 하다 보면 뛰면 안 되는 친구들인데 선생님은 모르잖아요. 그런 것들 얘기를 안 해주시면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꼭 뭐 과거에 자기가 무슨 사고가 났다거나 크게 다쳤다거나 현재도 병원에서 운동하지 말라고 그랬다거나 그런 부분도 꼭 계약하시면 선생님한테 알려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오늘 한 가지 끝냈고요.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수업을 이제 하는 방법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.